네, 반갑습니다. 씨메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씨메스 우리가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이 씨메스가 지금 바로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구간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씨메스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우리가 여러분들 출발하기 전에 제가 부탁 한 가지만 드리자고 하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지금 시세 분출 지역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5만원까지 이 상승세를 만들어냈지만 이게 그러니까 개인들의 매물들을 털어내는 자리거든. 잘 봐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거래량이 여러분들 매도했던 거래량이 있어요? 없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구간이 뭐예요? 여러분들 이미 윗구간은요 누군가 잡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씨메스가 물량이 어때요? 별로 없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에서부터 뭐예요? 그쵸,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예측을 드릴 수가 있고, 최근에 지금 가장 많이 나오는 얘기가 TSI 코리아 로봇 솔루션에 대한 픽시스 인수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이 소형 모듈에 대한 자동화 솔루션이 추진되면서 지금 요게 이제 10월 달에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자, AI뿐만 아니라 이 3D 비전 기술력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코스피장 보니까 좀 개인들의 매도세가 좀 많이 이어지고 있네요. 지금 제 거 여기 옆에 검은 화면 보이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개인들이 코스피도 그렇고요. 지금 코스닥도 그렇고 지금 좀 개인들이 좀 매도를 많이 하는 그림이고요. 네, 선물 시장에서는 지금 누가 매수를 많이 해요? 개인들이 또 많이 매수를 합니다. 거꾸로 가고 있네요. 지금 조금. 자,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 하더라도 걱정할 게 없는 게 여러분 봐봐요. 코스피 시장 정말 최초죠. 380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고, 코스닥 시장 어때요? 지금 코스닥도 신고가를 연이어서 갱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잘 봐요. 지금 이 거래량을 체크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잠깐만요. 바꿔서 거래량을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잘 봐요. 지금 외인들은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이거 지금 누가 들어오는 거래량이에요? 그쵸? 이거 기관들이 들어오는 거래량이란 말이야. 지금 씨메스 봐봐요. 지금 이 거래량에도 제가 항상 추세라는 게 존재한다 했죠. 지금 시점에서 어때요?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죠, 여러분들. 여기뿐만 아니죠. 다올투자증권도 마찬가지고요. 하나증권도 지금 어때요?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이 씨메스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게 잠깐만요. 제가 공매율 한번 봐드릴게요. 지금 신용잔고 가서 공매율 보면은 공매율 잔고는 조금 올라가는 상황 속에 있긴 하네요. 공매율 잔고는 조금 높아지는 또 상황 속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괜찮다라는 거고, 일단 대차거래 추이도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또다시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거야. 여러분들 잘 봐요. 제가 분봉에서 15분봉으로 좀 돌려드리자고 하면은, 자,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어때요? 두 번의 소화 파동을 거쳤어. 여러분들 봐봐. 한 번, 두 번 거쳤죠. 자, 이번에 올라가는 거 몇 번이에요? 세 번이죠. 저는 이거 클로봇처럼 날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요런 식으로 해서 좀 잡았잖아요. 여러분들 봐봐요. 클로봇도 동일하다고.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세 번째 파동 어떻다 했어요? 빠르게 올라간다 했죠. 어때요? 제 말이 맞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 씨메스 대응을 하실 때 혼자서 대응을 하시기보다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통해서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또 레포트 파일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 레포트 파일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매매를 이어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텔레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를 이어가셔야 됩니다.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남겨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전체적으로 또 체크를 해서 바로 이제 텔레방 초대를 해 드릴 거고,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또 장전 문자를 좀 진행하고 있다고 했는데, 자, 그래서 장전 종목 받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벌써 이제는 2700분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그리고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제는 벌써 2700분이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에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종목 받기만큼은 무조건적으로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저희가 금요일장에 들어갔던 종목이었죠. 자, 어떤 거 들어갔습니까? 저희 여러분들 빌리언스라는 종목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자, 결국에는 이 검정색 화살표 보이죠? 자, 화살표가 노출됐기 때문이고, 자, 이때 이후로 저희가 10% 수익권의 단타적인 관점에서 또 바로 챙겼고요. 자, 그냥 2차 목표가까지 왔어요. 지금 2차 목표가까지 오고 있으니까 제가 또 전략 매도 신호 문자를 또 넣어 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미 3200분이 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믿고 들어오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수익권 창출 왜 가능하다고 했죠? 그쵸? 제 급등 초입 검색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급등 초입 검색기를 보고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드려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시간도 8시 40분이란 말이야. 오전 8시 40분. 그럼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정신없이 검색기에 뜨는 걸 보는 게 아니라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명 여기다 검색만 하시고 화살표가 떴냐 없냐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 편안하게 매매 이어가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도 함께 좀 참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장전이라고 좀 문자로 남겨주세요. 당연히 제가 모든 자료들은 돈을 받고 뭐 진행하는 게 일체 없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모두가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이 세상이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AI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GPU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30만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27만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이 TSMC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GPU, HBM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SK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300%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700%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HBM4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VIP 회원을 위해서 이 VIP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50억, 100억, 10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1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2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LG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9배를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1300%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1위로 12배 이상 이 CS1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1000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TSMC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60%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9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그 공장 가동률이 100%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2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1, 2년 안에 지금 매출을 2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CS1도와 나노 신소재의 1300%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이 단돈 1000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010-2522-3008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